우다나 1-3-2 원문. 그 성스러운 제자는 성자의 견해를 갖추게 되며 법의 눈을 일으킨다. 해설. 세상에 법이라 불리는 것들은 모두 이름 붙은 것들을 말한다. 보는 것, 듣는 것, 느끼는 것, 그 위에 붙은 생각, 감정, 말, 개념, 그 전부가 조건 따라 일어난 것들이다. 그건 스스로 있는 것이 아니다. 항상 그렇게 보이는 것도 아니다. 이름이 붙는다는 건 이미 그것이 변화하는 것이라는 뜻이다. 그걸 분명히 아는 것, 그게 바로 법의 눈이 열린 자리다. 더는 있는 줄 아는 것에 속지 않고 더는 붙은 이름에 끌려가지 않는다. 그 순간 성자의 견해가 선다. 보고 듣고 생각하는 지금 이 자리에서 모든 이름 붙은 것은 공하고 그걸 바로 아는 눈이 바로 뜬 눈이다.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